나이스. 감지마. 나와. 그렇지, 나왔다.
안녕하세요, 장효민입니다. 지금 저는 좀 더워서, 그리고 비도 많이 왔고 해서 부사호를 가려고 해요. 지금 현재 새물리 입구를 찾아서 그쪽에서 이제 탑워터 아니면 빅베이트 이런 걸로만 해가지고 낚시를 해서 배스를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이렇게 방송을 보면 효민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 정말 드려요. <laughs> 자, 이제 이동하시죠. 갑니다. 안 비켜. 들어가! 야, 차 가렸어, 차 가렸어. 뭐라고?
나 시간이 안 비키고 도대체. 왜 그래 나한테요? 도대체 왜 그래? 장효민.
지지로냐? 런커 배스네.
응.
이거 진지로야? 뭔데? 보고 싶다.
될 수 있어.
없어.
어.
빠졌어. 여기 있는데? 여기?
어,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있네. 야, 어떻게 한번 뚝 움직이자마자 때리냐?
Nice.
오케이.
Nice.
오케이.
오, 나이스.
오케이.
와, 씨.
위에 있나 보다, 다.
와. 와. 야, 씨. 오. 점프했어, 점프했어.
응.
<laughs> 활성도 살아고 있어.
활성도가 살아나고 있어.
오. 아. 아. 오, 사이즈 좋아. 야, 두 마리야. <laughs> 두 마리.
야, 두 마리가 매달렸어? 싸웠나봐.
찍어줘봐, 찍어줘봐.
와. 서로 먹으려고.
여기 두 마리.
응? 서로 먹으려고. 어디 있어? 들어봐, 들어봐.
두 마리. 야, 이거 로드가 약해서.
응.
멈춰라. 아, 씨발. 어떻게 하지?
와우.
<laughs> 쌍거리. <laughs> 야, 쌍거리, 쌍거리.
와. 대박. 대박.
야. 이거 하나 먹겠다고 이게 두 마리가 잡혔어? <laughs> 아. 이거 K고 거, 이거. 트레셔 110이거든요? 트레셔 110? 아, <laughs> 대박이다. 이거 하나 먹으려고 두 마리가 담겼다. 예! Good job! <laughs> 오. 켜놨어?
응.
또 두 마리냐? <laughs> 한 마리냐? 두 마리냐? 전체로 보여줘라. 오, 사이즈 good. 사이즈 good. 사이즈 good. 사자. 야, 오늘 제대로다, 제대로. 와. 저 뒤에 내가 던질 때 사이즈 봐. 몇 마리? 저 뒤에, 저 뒤에. 그래.
응.
됐어.
오, 나이스. 오, 기가 막히는구나. 야, 야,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와,
자, 어떤 상황이었어요?
아, 지금 탑워터로 너가 딱 던지라는 딱 던져가지고 폴링 하자마자 바로 빵!
<laughs> 들어야지, 배스 들어야지. 손 조심해. 바늘 산발이다.
나왔습니다. 오.
오, 드레셔 110으로. 예, good job!
어딨어? 아니, 너, 야, 나를 봐야지. 너가 너 힘들는데?
약간 오른쪽 거기 있어?
여기 있네? <laughs> 야, 있네!
어.
그자!
<laughs>
다 맞다. 아씨. 어딨어? 갔냐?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갔냐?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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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아씨. 뒤에서 울쿵 한번 했는데, 울쿵 한번 했는데, 울쿵 했는데, 때리는데, 못 먹었는데, 때리지 못했어.
응.
<laughs> 울쿵하는 거 봤어, 씨.
눈 마주쳤어? 눈 마주쳤어?
아, 손목 아파, 씨. 이제 그만 나와도 될 텐데. <laughs> 그만 나와도 되는데. 이제 그만 나와도 돼. 팔 아파. 오, 야, 얘 등에 꼈는데? <laughs> 몸에 꼈는데? 작은데? 작은데 body catch. Good job! <laughs> 그 소리 내면서 들어간다고?
아, 내 눈! 아!
어, 대박. 씨, 야, 나 사이즈 좋은 건 줄 알았어. 소리가 부억. 아니, 근데 얘라고? 너 너무하는 거 아니냐? 우선 자리 이동하자마자 이렇게 또 한 마리. 그치? 나가서 나오면서 따라올래? 한번?
응.
웬일이냐?
어차피 이거 안 나올 것 같아.
야, 네가 한 번에 응, 이거 처음인데?
안 나올 것 같아.
진짜로? 웬일이야? 너 어떻게 한 번에 응, 야, 나 지금 나 너랑 낚시하면서 처음이야.
모든 걸 잃었어. 사랑도 잃었어. 아빠가 모기도 잃었어. 모기는 가졌어. 있는 게 없어.
안 나올 때 뭐 이동!
또 머나먼 길을, 험한 길을 또 가야지.
This is Sparta!
고기를 잡으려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난 오징어 켰어.
그래?
어, 바로 앞에서. 네?
어, 나왔다. 애들 사냥 시작했는데.
No! God, please, no! No!
아우.
No! No!
중층 긁어와야 되네, 스피너베이트 지금.
Nice. 오. 우와. 오씨. 힘쓰는 것 봐. 와.
먹어봐.
조그만데? 아닌데?
좋아.
4자인데? 아닌데, 3자인데? <laughs> 이분 왜 이렇게 커?
많이 사람이 더 나와, 애들이.
오! 오! 아! 야, 중층이구나. 포이즌 스피너베이트로 한스또. 원래 물이 탁하면 chartreuse 컬러나 아니면 어두운색, 검은색, 그래서 금색 blade를 써야 되는데 저는 반대로 약간 그냥 chartreuse 색깔 있는 거에다가 은색 blade만 쓰고 있어요. 가끔씩 이때가 이럴 때 잘못 때가 많아요. 스피너베이트를 살짝 꾸겨가지고 중층에서 릴링 좀 할 수 있게끔 해서 지금 가져왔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지금 바로 받아먹습니다. 와, 대박. 이게 spinnerbait도 튜닝할 줄 알아야지 그 때에 맞춰서 잘 쓸 수 있어요. 와, 나 지금 10마리 넘은 것 같은데? 이번에는 아까 스피너베이트 사용했다면 이번에는 트레이서 1205로 한번, 트레이서 1205로 한번 해볼게요. Nice.
뒤에 따라오는,
말하는 대로! <laughs>
이거 따라오는 공략하고.
그죠? 탑워터 쓰면 나올 거라고. 트레이서 120으로. 지금 topwater를 안 보면 저한텐 하나 항상 있어요. 스피노베로. <laughs> 라인 상업 끝났다. 다시 해야겠다. 스피노바이로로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이즌 스피노바이로. 어휴! 안 보여 얼굴이.
내가 보이질 않아.
지금 부사호에서 지금 다리 밑에랑 수문 앞에서 지금 낚시를 했는데 역시 비 오고 난 뒤에는 새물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때 topwater라든지 아니면은 뭐 스피너베이트 상층, 중층, 뭐 하층까지 다 노려보면은 많은 마리수를 볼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정말 재미난 낚시했고요. 얼굴이 안 보이는 관계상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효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아시죠? 하트 보일려나 모르겠다.